사서삼평 닭 이야기. 인공부화기에서 3주를 보낸 알들 중 하나가 드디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. 새벽부터 조금씩 움직임이 시작되었는데 오후가 되어서야 작은 구멍 속으로 생명의 꿈틀거림이 조금 보입니다. 이 놀랍고도 신비한 모습에 우리는 어떻게 깨고 나올까 조심스럽게 지켜보고 있습니다. 세상 밖으로 나오려는 아가병아리의 힘찬 도전이 시작되었습니다. 문을 열고 보니 아주 작은 병아리의 힘겨운 울음소리가 들려오고 조금 더 지나 병아리의 깃털이 보입니다. 아주 작은 부리로 스스로 깨는데 얼마나 힘들까요? 꼬물꼬물 그 안에서 온 힘을 다 쓰고 있습니다. 우리는 잘 나오도록 깨워주고 싶었지만 더 기다려보기로 하였습니다. 혼자만의 고된 전투의 시간이 지나고 또 지나 드디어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. 온몸에 물이 젖어 있고 제대로 서지도 못하는 아기 병아리. 숨을 쉬는 것이 버거운지 떨고 있어 더 안타까웠습니다. 이 단단한 껍질을 스스로 깨고 나온 진정한 챔피언이죠.
반갑다, 얘야. 안녕. 아유, 어머, 어머, 너 어떻게 태어났니? 세상에, 그러니까. 지금 되고 있는 건가?
응.
응.
14초, 15초.
그래, 안 보여. 응. 어머, 어머, 엄마 없어도 잘 있어야 돼. 아이고, 세상에. 다른 것도 같이 태어나면 좋겠다.
다음 날 또 한 마리가 부화되어 두 마리가 되었습니다. 아기 병아리는 인공부화기에서 3일 정도 지내고 아저씨가 손수 만드신 육추기로 옮겨주었습니다. 이 두 녀석은 낯선 환경에서 엄마 닭도 없이 오직 서로에게만 의지하고 있습니다. 이제는 제법 다리도 쭉쭉 펼 줄 알고 아주머니가 주신 좁쌀과 물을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
이어서 3마리가 더 부화되었고 앞집 아저씨와 아주머니의 보살핌으로 5마리의 아가 병아리들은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어느새 2주가 되어 바깥 햇빛도 맞으며 먹이도 찾아 먹을 줄도 알고 서로 싸우기도 하며 하루하루 성장하는 모습이 보입니다.